아, 추워. 배도 고프고 고기도 땡기고 뜨끈한 국물 어디 없나?
그럴 땐 갈비, 갈비, 우거지 갈비, 탕, 탕!
갈비, 갈비, 우거지 갈비, 스르르르르.
우거지 갈비, 탕! 네, 오늘은 우거지 갈비탕으로 모십니다. 와, 화끈한 구성! 무려 열두 팩에 오만 오천이백 원!
와,
화끈하게 모십니다.
그 전에 아직 광화문몰 다운로드 못 받으신 분들 있으시죠?
네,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누르시고 광화문 온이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럼 상단에 빨간색 아이콘이 뜨는데 꾹 누르고 설치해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광화문몰이 예쁘게 더욱더 쉽게 앱이 새롭게 바뀌었어요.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또 포인트, 우리 적립금 제도가 도입이 됐기 때문에 야, 이 우거지 갈비탕만 사셔도 적립금이 우수수수수 무려 천 원 이상의 적립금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우와, 우와. 그리고 주문할 때 어려워하지 마세요. 상품 코드 여기 보이시죠? 이 상품 코드로 전화 주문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전화 주문으로도 간편하게 가능하시고요.
네.
또 광화문몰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토요일 날 우리 광화문에 광화문몰 부스로 찾아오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야, 우리 앞에 좀 꽁트를 보여드렸는데 <laughs> 저희도 하면서 굉장히 좀 민망했습니다.
와, <laughs> 민망했습니다. <laughs>
네, 그만큼 저희가 진짜 어, 특별하고 아주 화끈한 아, 우거지 갈비탕.
와, 오늘 이 겨울철에 맞춰서 정말 최고, 최고의 보양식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와, 그니깐요. 최고. 그럼요.
이야, 진짜 바른 우거지 갈비탕.
네, 와. 네.
오늘 구성이 진짜 미쳤습니다.
최고입니다. 구성 최고예요.
왜냐면 이게 오백 그램짜리 저희가 한 팩, 두 팩, 세 팩 이렇게 짜잘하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무려 열두 팩을 드리는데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구성.
<gasps> 와! 가격이 대박이에요.
야, 정가 십삼만 팔천 원짜리를요, 오늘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오만 오천이백 원에 푸짐하게 저희가 모십니다.
대박이에요. 예? <gasps> 우와. 네. 이백 원. 오! 네, 거두절미하고 이게 얼마나 괜찮은지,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푸짐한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야,
우리 한번 다 개봉을 한번 해보죠.
와, 너무 기대됩니다.
오, 우거지 갈비탕.
야, 여기 우거지 갈비탕.
근데 이거 한 팩에 오백 그램 한 팩. 근데 이게 열두 개, 열두 개 드리는 거예요. 야, 최고입니다.
진짜 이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건 가위로 자르고 뭐 이거 핏물 걸러내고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딱 잘라가지고 여기 냄비에 제가 이렇게 통째로 부어보도록.
와우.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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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수한 우거지. 오, 우수수수수수수수.
와, 아니 끓이지도 않았는데 무슨 냄새가 왜 이래?
우와, 오, 고깃덩이 봐요.
와, 아, 우거지 장난이 아닙니다.
고깃덩이 봐요. 이 오백 그램 한 팩에 고깃덩이 봐요. 우거지도 엄청 많아요. 이 구수한 우거지 얼마나 시원해요.
야,
거기에다가 고소하고 깊은 우리 고기까지 만나가지고 진짜 얼큰하게, 아, 칼칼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와, 군침이 벌써부터 그냥 어우, 너무 맛있겠다.
군침이 벌써부터 이, 아우, 향이. 야, 우리 한번 끓여보죠. 팔팔 끓여서 얼마나 이 맛있는지 우리가 한번 먹어보고 좀 보여드릴게요.
와, 일단은 저희는 이제 두 명이기 때문에 이 인분 두 팩을 넣어서 끓이고 있고요.
와. 음. 네. 예.
야, 지금 냄새가 그냥 진동을 그냥, 와.
아, 와, 진짜 빨리 먹고 싶다. 와.
아니, 말을 하는데 이게 군침이 계속 계속 꼴짝꼴짝 넘어가니까 말이 안 나와요.
군침이 그러니까요. 침샘이 막 자극이 돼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막 아, 침샘이 막 촤르르르르르르르.
맞습니다.
야, 드디어 보글보글 막 끓여졌는데 한번 개봉해보자.
제가 개봉박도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와, 와, 이 보글보글, 와.
와, 아니 보글, 와, 근데 향이 무슨 우유처럼 고소한 향이 막, 막 퍼지는데 한번 와 보여드릴게요.
그니까요. 와, 이거 잠깐만. 와, 와, 이거 냄새 장난 아니다.
우와, 아, 우와, 이것 봐, 이것 봐요.
훅, 훅이다, 훅.
이렇게 실한 것 봐.
와, 이거 그냥 방금 사서 만들었다 그래도 믿겠다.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우거지 진짜 듬뿍 들어가 있고 고기도 진짜 듬뿍 들어가 있고.
어머, 어머. 고기 실한 것 봐, 고기 실한 것 봐.
그러니까요. 고기 실한 거 보세요.
야, 지영 씨, 우리 빨리 먹으면 안 돼요?
오, 빨리 먹어보죠, 우리.
저 진짜 너무 배고파요, 진짜로.
네, 와우, 진짜 뚝배기에다가 한 그릇 해보죠.
저 이거 먹으려고 오늘 낮에 간식도 안 먹었거든요.
와, 어, 저도요.
정말 제대로 먹으려고.
저도 점심 진짜 조금밖에 안 먹었거든요. 이거 먹으려고, 우거지 갈비탕 먹으려고.
그러니까 아니 이게 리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더라고요, 리뷰가.
그래가지고 막 정말 기대가 되면서 와, 이거 이따가 무조건 한 뚝배기 해야겠다.
아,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와, 진짜 고기가 막 몇 덩이가 막 엄청 많아요.
야, 와,
고기가 엄청 많아요.
고기 보이시죠?
고기가 진짜 일반, 아, 와,
고기 보이시죠? 아니 고, 고기가 살이 도톰해가지고 진짜
도톰하니. 그럼에도 고기가 또 있어요, 안에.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와,
와, 진짜 왜 이렇게 많냐? 양이?
와, 이거 국물 제대로다.
와, 제대로다.
국물 냄새가
그쵸? 그 고소하고 우유 같은, 다르죠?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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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저도 느꼈어요. 저도 느꼈어요.
이게 그 직접 볶아낸 비법 양념장이라면서요.
맞아요. 비법 양념장.
그냥 일, 아무거나 그냥 넣은 그런 게 아니라 진한식품의 노하우로 만들어낸 비법 양념장이라고 해서 정말 기대가 엄청 큽니다.
음. 네. 그런 게 아니라, 어, 네. 네.
빨리 먹어봐요.
와, 와, 한번 먹어보죠.
빨리 먹어, 빨리.
먹어보죠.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지.
일단은요, 국물을 한번 먹어봐요.
네. 국물 먼저.
어때요? 어때요? 진짜 향이 진짜 너무 고소하거든요. 맛도, 맛도 똑같아요.
맛이 국물이 일단 진짜 깊어요.
최고죠? 오,
깊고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를 제가 한 모금밖에 안 마셨거든요.
음, 어우, 맛있겠다.
근데 여기까지 싹 내려가고 제가 이 스튜디오가 정말 추워가지고 사실 좀 바들바들 떨고 있었는데 몸이 진짜 뜨끈뜨끈해졌어요.
싹 녹아져요. 야, 네. 바들 떨었는데 싹 녹아지죠. 네, 이게 아무래도 고기를 우려내다 보니까 깊은 맛이 나거든요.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네, 아무래도 채소를 우려낸 것보다는 훨씬 더 깊게, 네, 고기를 우려냈기 때문에 깊은 맛이 나고, 근데 깔끔하고 얼큰한 맛은 이 우거지가 잡아주는 거예요.
와, 야, 이거 뭐지? 이거 진짜 갈비탕 맛도 나고요.
아, 와.
감자탕 맛도 나고요.
오, 육개장 맛도 나고.
오, 육개장 맛도 나고 이게 진짜 어른들 뭐 아이들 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정말 무조건 좋아할 맛.
오, 오, 와, 어, 너무 맛있다.
호불호가 없을 맛.
너무 맛있다.
저는 이 국물이 빨개서 좀 맵지 않을까 약간 고, 그 우려를 좀 했거든요.
와, 네.
근데 하나도 안 매워요.
전혀 안 매워요.
안 맵고 구수하고 진짜 국물이 깊습니다.
전혀 안 매워요. 구수하고, 네.
고기가 좋은 건요. 그 한번 먹었을 때 뼈가 쑥 빠져나가거든요.
쑥 빠져야죠.
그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들야들, 딱 보기에도 야들야들해 보여요.
고기가 커서 무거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딱 뼈에 실하게 붙어 있어요.
야, 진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툼하게 붙어 있어요. 네. 와, 두툼하게 붙어 있어. 아, 어머, 쏙 빠진다. 어머, 쏙 빠진다.
음, 그냥 쏙 빠졌어, 쏙.
와, 그냥 쏙 빠진다. 어머, 어머. 저도 한번. 오.
와, 고기 부드러워.
음,
너무 부드러워.
음, 야들야들. 음,
야, 이거 제가 우거지랑 같이 한번 더 먹어볼게요.
음, 음.
아니, 이게 고기까지 이렇게 국물 맛이 쏙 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와,
근데 어, 너무 깊게 잘 우러났다.
음,
고기조차도. 야, 그리고 뼈가 이렇게 그냥 쏙 빠진 거 보이시죠? 이 고기 진짜 찐 소갈비입니다.
와,
정말로.
와, 국물도 최고고, 고기도 너무 야들야들하고,
우거지랑 고기랑 드셔보세요.
그러니까요.
미쳤어.
진짜, 어, 너무 감동이에요. 아니, 그리고 돼지갈비 아닙니다. 이거 소갈비예요.
야,
소갈비. 근데 소갈비를 이만큼이나 들어갔는데 한 팩에 사천육백 원. 이건 말이 안 되죠.
진, 아.
진짜 저희가 큰맘 먹고 이 가격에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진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세일하는 게 아니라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몇 프로?
네. 네, 이 정, 이런 수준이 아니라, 네.
육십 퍼센트. 와, 말도 안 돼. 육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반값도 아니고요.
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래서 열두 팩 드리는데 오만 오천이백 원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네. 와. 야, 진짜.
야, 열두 팩이면은 우리 식구들 진짜 하루 이틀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며칠 동안 먹을 수가 있는데, 아니 이거 뭐 먹기 어렵냐고요.
와우. 어, 어, 구수하다.
그냥 봉투 뜯어가지고 바글바글 보글보글 끓이면 끝, 끝.
음, 맞아요. 맞아요. 끝. 왜 아침에 꼭 밥 챙겨 드셔야 되잖아요.
와, 진짜.
그냥 이거에 말아 드세요. 이거 한 팩 딱 뜯고, 와우, 한 팩 그냥 딱 뜯고, 야, 우거지 갈비도 있고, 우거지도 있고, 갈비도 있으니까 영양가도 말해 뭐해요.
밥을 부르는 맛이다. 밥을 부르는 맛. 맞아.
영양가도 최고이고, 우거지 보이시죠?
건강이면 건강. 와.
우거지도 너무 고소하고 우거지가 있어서 오히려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 시원하고 느끼하지도 않고 고기에 딱 그 느끼한 맛을 딱 잡아주네요.
야.
야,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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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야들하면서도 진한 우거지, 우거지 갈비탕.
와. 밥이랑 같이 한번 저는. 와. 와, 보식 몸보양 진짜 제대로다.
그러니까 몸보양 진짜 제대로죠.
와.
와, 여기 고기에다가 또 김치가 빠지면 섭섭하죠. 이 총각김치랑.
아우, 김치 묘미지. 어우.
와우, 이렇게 이렇게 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너무 맛있겠다.
맛깔스럽다.
음, 음, 이 맛이야.
조합 어때요?
역시 이 맛이야.
아, 역시. 근데 저는 저 무조건 원래 국밥 먹을 때 김치랑 무조건 같이 먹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우거지가 정말 간이 너무 적정하게 배어 있어서, 아니 진짜 밥이랑 국 이것만 있어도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음. 네.
야, 우거지 실한 거 제대로죠, 제대로.
와, 아니 먹느라 진짜 말하는 거를 막 까먹을 정도로 너무 황홀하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고기는 야들야들하면서 우거지가, 이 보이시죠? 우거지.
음,
여기 우거지가 질기지도 않고 엄청 부드러워요. 질기, 질기지도 않고.
우거지가요, 퍼지지도 않았어.
음, 음, 음.
씹는 맛이 있어요, 씹는 맛이.
음.
원래 일반 그 밀키트 같은 거 사보시면요, 우거지가 이제 되게 퍼져 있어가지고 그냥 씹는 느낌도 없이 쑥 넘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얘는요, 갈비면 갈비, 우거지면 우거지, 국물이면 국물, 이 세 가지로 그냥 다 잡았습니다.
맞아요. 다 잡아버리네.
와, 나는 왜 이게 우리 진한식품이 왜 이십이 년 동안 이렇게 사랑을 받는지 너무 알겠어요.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요.
이거를 먹어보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다들 밥할 시간도 없잖아요. 우리 계속 집회 나오셔야 되고. <laughs> 네.
<laughs>
계속 이 밖에 이 추운 날씨에 오돌오돌 밖에서 이렇게 운동하시고 하시잖아요.
야,
네, 애국 운동하시고.
맞습니다.
그때 그냥 집에 오셔서 이 우거지 갈비탕 뭐 해먹기도 너무 귀찮고.
맞아. 아우, 힘들어. 그럴 기력이 없어.
맞아요. 그럴 기력이 없어요. 그냥 이 우거지 갈비탕 한 팩 딱 뜯어서 딱 냄비에 넣으시고 부으시고 그냥 한번 팔팔 끓이신 다음에 먹으면 끝.
야, 진짜 끝.
진짜 간단 그 자체.
와, 이거를 뭘 더 추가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
야, 추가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필요 없어.
그냥 이 자체로 드세요.
그냥 뭐 정말 매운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만 이제 뭐 고추 정도 추가하면 되고요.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와, 말이 필요 없어요.
근데 넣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간도 딱 좋고 진짜 맛있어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너무 좋아할 맛.
김치랑도 한번. 아니, 이게 국물이 맛있으니까 일단 안 어울리는 게 없는 것 같아.
음,
와, 어떡해. 나는, 야, 이거 진짜 저녁을 여기서 먹고 가겠다.
음,
이게 그 갈비탕이요. 누구나 다 끓일 수 있거든요. 근데 누구나 맛있게 끓일 수는 없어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잡았어요. 야, 이거 진짜로 겨울철 제대로 보양식 정말로 인정입니다.
음.
빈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갈비탕 한번 끓이려면 핏물 제거해야 되지, 또 재워놔야 되지, 양념 국물 우려야 되지, 뭐 채소 갖가지 채소 사야 되지.
국물 우려야 되지.
너무 번거롭잖아요. 몇 시간 동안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지 마세요. 이젠 그럴 필요 없고 이 우거지 갈비탕 사세요.
어우. 와.
바른 우거지 갈비탕이 와 정말 만들어 먹는 거 못지않게 너무 맛있습니다.
아니, 난 만들어 먹는 것보다 웬만한 식당보다 정말 정말 잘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훨씬 맛있어. 맞아. 맞아요. 와, 근데 열두 팩에 오만 오천이백 원. 이 구성.
이야.
열두 팩에 오만 오천이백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놀라운 가격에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 팩당 사천육백 원꼴로 드리고 있어요.
음.
와, 진짜 놀라운 구성, 놀라운 가격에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와, 어떡해.
아니, 고기가 이렇게 품질이 좋은데 어떻게 한 팩에 사천육백 원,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실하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 이, 이 가격에 주지? 그러니까 우리 광화문몰도 진짜 와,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정말 무슨 마음을 먹은 겁니까, 도대체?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정말 저희 거의 남는 거 없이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좋은 가격으로 소비자들한테 더욱더 다가갈 수 있게 이렇게 저희가 정말 이 맞아요.
그니까요. 맞습니다. 또 애국 특집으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만큼 정말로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맞아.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와, 이거 요즘에 진짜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보양식을 먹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절대 못 먹고요.
<laughs>
그냥 누구, 어떤 손님이 와도 내놓아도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식품입니다.
음. 음.
정말로 부끄럽지가 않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맛.
야들야들. 입에서 녹아진다, 녹아져.
와, 나는 이 국물만 있어도 밥 한 공기 그냥 뚝딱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진짜로.
음, 나도 어느새 보니까 국물만 다 먹었어.
아니, 원래 저 갈비탕에 갈비만 쏙 빼먹고 국물 진짜 안 먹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아니, 이거 근데 뭐 하나 놓칠 수가 없네, 진짜. <laughs> 야, 와, 나 진짜.
아, 진짜 못 참겠다. 아니, 그새 다 먹었어요.
<laughs> 잠깐만요.
국물도 지금 더 먹으려고 하는데 건더기가 없고 국물 조금 남았는데, 아이, 방송 사상 최초로 한 팩 더 뜯읍시다, 우리.
국물밖에 안 남아있는데.
좋은 선택.
한 팩 더, 한 팩 더 뜯겠습니다.
진짜. 정말 <laughs> 저희가 배가 고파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우리 이런 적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이거, 아, 지영씨 빨리요.
진짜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네. 거의, 와, 진짜.
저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와, 진짜. 아, 와, 고소해. 역시 그 국물이 남달라.
이야, 이야, 건더기 실한, 건더기 실하다.
고소해. 와, 건더기 봐요. 건더기 봐요. 아, 건더기 실하다, 진짜.
와,
한번 펄펄 끓여볼게요.
어우,
와, 아, 행복하다.
이야, 보글보글 보이시죠? 진짜 대박입니다.
그러니까요.
와, 난 아까 우리가 먹어봤잖아요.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막 꼴깍꼴깍 꼴깍꼴깍 넘어가고 땡기는 맛.
그러니까 계속 생각나고 계속 막 빨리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다, 막 이렇게 세뇌가 되는 맛.
어. 아니, 이게 진짜 국물이 정말 지영 씨가 표현을 해주셨는데 우유를 넣은 것처럼 부드럽고 담백하고,
어후, 국물이 진짜 맞아요. 우유를 넣은 것처럼 되게 고소해요. 되게 고소해요. 부- 맞아. 부드럽고 담백하고 엄청 고소하고.
와, 저는 이 우거지에 진짜 반했거든요.
와. 아, 오, 진짜 최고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촬영하면서, 아니, 이렇게 또 딴 거는 또 개봉을 한 건 처음인 것 같아.
와, 진짜 없다니까요? 진짜 없어요. 정말로.
굉장히 우리 둘의 입맛을 동시에 사로잡아 버렸어.
아니, 전 진짜 밥으로서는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저희 엄마도 깜짝 놀랄 겁니다.
오, 오,
진짜로.
너무 잘 드셔가지고 오늘 원래 밥 한 공기를 다 못 먹어요, 가윤님이.
야, 전 못 먹어요. 저 국물도 절대 안 먹어요.
근데 계속 막 밥을 부르는 맛이라고 하면서 엄청 잘 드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와, 저는 원래 반 공기도 잘 못 먹어요.
그러니까 반 공기도 못 먹어가지고 항상 반 공기 못 먹어서 항상 덜어주거든요, 남한테.
네, 맞습니다. 와, 근데 그런 저에게, 와, 딱 맞는,
야, 근데 와, 우와, 진짜 고기가 대박입니다. 한번 다시 고기 보여드릴게요. 이런 고기 보셨어요? 레토르트 식품에서 이런 고기 보셨어요?
아니, 이런 고기도 없고 뼈에 쏙 빠지는 그런 갈비도 없어.
난 못 봤어요. 전 못 봤어요. 쏙 빠지면서 맞아.
진짜로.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워가지고 질기지도 않고 이 안 좋으신 분도 그냥 후루룩 후루룩 드시겠어요.
야들요. 아니, 도대체. 어우, 그럼요.
그렇다고 고기 식감이 없는 게 아니라 되게 고기가 탱글탱글 살아있고 야들야들 탱글탱글 살아있어요.
와우, 어우. 이 젓가락으로도 그냥 뼈가 쏙 빠지네, 그냥.
아, 우와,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아,
어우.
음, 고기,
역시 아, 아는 맛이 무서워요. 진짜로.
음, 고기 쏙 빠지는 거 보셨죠?
맛있죠? 아니, 근데 고기가 우리가 지금 이제 세 팩째 까고 있는데 다 실하네.
음, 엄청 싫다.
실한데, 그리고 딱 이제 이게 그 바른 우거지 갈비탕이 뭐가 좋냐면 한 입 크게 맞춰서 나왔어요.
음, 음,
일부러. 그 아침에 간편하게 먹고 다 가시라고 일부러 한 입 크게 맞춰서 나왔는데 그냥 뭐 고기가 작고 이게 아니라 정말 한 입에 쏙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맞아.
야, 우거지, 우거지.
음, 아니, 아침에 바쁜데 고기가 질기면은 또 발라먹기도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이에 끼고 힘들잖아요.
아유, 그치. 이에 끼잖아. 근데 안 껴요, 안 껴요.
하나도 안 끼고 그냥 아침에도 빨리 먹고 가기 좋은, 어, 너무 질도 좋고 우거지도 너무 부드럽고. 음, 음.
저는 이거 활용을 진짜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면 사리 넣으면 대박일 것 같지 않아요?
어?
이 국물 진짜, 와, 이 국물은 그냥 어디다 갖다 놔도 좋을 것 같은데 라면 사리 넣으면 너무 맛있는 라면을 넣은 갈비탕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막 그 만두 같은 거 넣으면은 또 만두 갈비탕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 일단은
와, 어, 이 국물이 대박이에요.
아, 이게 국물이 맛이 없으면은 이런 활용도가 절대 생각이 나지 않거든요.
와, 진짜 최고다.
근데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몸이 싹 녹아진다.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지?
야, 진짜 야, 갓김치랑 그냥 국물이랑 그냥
이렇게 맛있지 어떻게? 갓김치랑 딱, 국물이랑 딱 고기 싹 올려가지고. 아, 어, 진짜 행복해 보이세요.
너무 좋아요.
천국, 천국 아닙니다.
어, 이것이?
<laughs>
<laughs> 아니 저 어제까지 진짜 지쳤거든요.
네, 어, 엄청 진-, 어제도 함께 있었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진짜 별명이 원래 에너자이저예요. 저 정말로 대한민국 여자 중에서 체력 나오라 그러면 제가 진짜 일 등 할 수 있거든요.
잘 아프지도 않고. 맞아요. 체력이 진짜 좋아요. 네.
근데 너무 요즘에 연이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지쳤는데 지금 너무 도파민이 폭발합니다.
계속 연이어서. 그러니까요. 저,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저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죠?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어제 어, 우리가 지쳤나? 할 정도로 지금, 와, 에너지가 막, 막 솟아나요.
네, 맞아요. 아니 저희 진짜 눈에 총기가 돈다니까요, 지금. <laughs> 생기가.
맞아요. 그러니까 드시고 이 진짜 이 붉은 옷처럼, 네, 진짜로 총기가 반짝반짝, 생기가 반짝반짝 돌고 계세요.
<laughs> 맞습니다. 와. 아, 이 여자들은 어쩔 수 없나 봐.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 행복해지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나 봐.
맞아요. 행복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와, 근데 나 진짜 이거 먹고 정말 천만 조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먹으면 또 스트레스가 딱 풀리고. 어, 어, 오늘 진짜
자, 자신감 뿜뿜.
뭐 뼈에 붙은 듯 마는 듯 한 고기가 아니라 진짜 실하게 살코기들이 두둑하게 붙어 있어요.
그니까.
두둑하게.
원래 이런 갈비탕이요, 어르신들은 이게 막 질길까 봐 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걱정 진짜 하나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숟가락으로만 이렇게 고기 발랐거든요. 뼈 되게 깨끗하게 발리신 거 보이시죠?
음,
진짜로. 와, 이 뼈를 다 발라낸 고기를 저도 한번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우거지. 어우, 우리 지영씨 말하느라 정신이 없으신, 아, 먹느라 정신이 없으시네.
음. 제가 지금 이 매력에 퐁당 빠졌어요. 이 우거지 갈비탕의 매력에 퐁당 빠져버렸어요.
정말로.
너무 맛있어서. 와, 최고. 진짜 고소하고.
달리 삼합이 아니야. 이게 삼합이야.
그러니까 이게 삼합이야. 고기랑 딱
난 보시는 분들 너무 괴로우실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laughs>
바로 시켜 드세요.
진짜로. 이거 맛없으면 진짜 토요일날 저희한테 따지세요.
맞아요. 토요일 날 부스 오셔서 저희한테 따주세요.
오셔서. 그 정도를 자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딱 애국운동하고 지치잖아요. 지치고 이거 딱 한 그릇 먹으면은 와, 그날의 그 힘듦이 싹 녹아내릴 것 같은 그런 맛이랄까?
와, 와, 어떡하죠? 또 먹고 싶어요.
<laughs> 아, 진정하세요.
또 있나?
<laughs> 아니, 근데 저 진짜 배가 고픈 상태가 아니었는데 아니 왜 계속 들어가는 거야 이거.
와, 진짜 끝. 저도요. 그러니까요. 저희 배 부르거든요. 점심 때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부른데,
음.
근데 이게 와, 계속 들어가요.
아니 우리 오늘 먹방 찍으러 왔냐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로.
아니 진짜 저희가 정신을 놓고 약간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사실 방송이라서 좀 예쁘게도 먹고 아 좀 그래야 되는데.
<laughs> 네. 아, 아니 그러시기엔 입을 너무 <laughs> 너무 한가득.
죄송해요. <laughs> 입이 지금 바짝바짝 빛나죠 이 고기 기름 때문에.
네.
아니 저
아니 정말 고기를 수북히 쌓으신 다음에 여기에다 우거지 올리고 갓김치까지 올리고 밥도 수북히 싸서 한 입에 앙 먹는 거예요.
와, 나 오늘 진짜 고백할 거 있어요.
그러니까요.
지영 씨 말하는 동안 나 계속 먹기만 했어.
<laughs> 근데요, 저도예요. <laughs> 네.
<laughs> 아, 먹을 타이밍만 노리고 계속 먹었어, 계속.
근데 저도예요. 그러니까 먹을 타임 계속 언제 말하시나 하고 노리고 내가 빨리 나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 하고.
와, 진짜 <laughs> 서로 눈치 게임. 나 먹어야 되는데. 아니, 카메라 보면서 멘트도 좀 치고 그래야 되거든요.
네. 멘트가 쉬면 안 되니까. 근데 아, 너무 맛있으니까 약간 정신을 놓고 먹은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와, 진짜 너무 맛있으니까. 그니까. 아니, 사실 이거 카메라 끄면요. 전 진짜 그냥 또 뜯어가지고 더 먹을 수 있어요.
어, 어, 나도, 저도요, 저도요.
그럼 우리 빨리 끝내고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또 하나 더 뜯을까 고민했다니까요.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저도 더 먹읍시다, 우리.
와, 진짜 저희 정말 강력, 강력, 강력 추천드립니다.
음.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와, 진짜로.
야, 다시 한번 구성 말씀드릴게요. 우거지 갈비탕 오백 그램인데, 한 팩에 오백 그램인데 열두 팩 드립니다. <gasps> 열두 팩 드리는데 얼마라고요?
오만 오천이백 원!
오만 오천이백 원!
와, 한 팩에 사천육백 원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광화문몰에서만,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와! 최고? 말도 안 되는 가격. 네. 오직. 네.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이거 안 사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로.
야, 한번, 그래, 한번 그냥 먹어볼까?
와.
아, 그래도 한번 저렇게 맛있다는데 먹어볼까? 하고 그냥 그 마음으로 한번 가볍게 사보세요.
그니까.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와, 감동받으실 겁니다.
야. 와.
야, 진짜 최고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거지 갈비탕 좀, 아, 보여드렸는데 진짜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시죠?
야. 맞습니다.
네.
저희 방송 첫 시작 표정과요. 지금 표정을 꼭 한번 비교해보세요.
맞아요.
와, 이거 저희가 이렇게 막 진짜 진짜 이런 말을 이렇게 강요한 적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만큼 저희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최고입니다.
오늘 기회 꼭 잡아보세요.
네, 꼭 잡아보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게 된 오지영. 네, 안녕.
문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